오늘은 초간단 찜닭 레시피를 준비했어요. 금양식품 안동 찜닭 소스로 십 분 만에 맛있는 찜닭을 뚝딱 만들 수 있거든요. 복잡한 양념 없이 닭고기, 야채, 당면 넣고 소스만 부어 끓이면 끝. 달콤 짭짤한 소스가 재료에 쏙 배어 밥도둑이 따로 없답니다. 캠핑 가서도 간편하게 만들 수 있으니 정말 좋겠죠? 금양식품 안동 찜닭소스 하나면 맛은 당연히 보장. 캠핑이나 자취 요리로도 최고예요. 어떤 분들은 캠핑 가서 숯불에 구운 닭고기에 찜닭 소스를 넣고 졸았더니 다들 너무 맛있다고 난리였다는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뒷정리도 간편하고 아이들도 너무 잘 먹어서 캠핑 필수템이라고 칭찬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평소 찜닭을 즐겨 먹는데 순한 맛이라 아이들과 함께 먹기 좋다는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간장 베이스에 달콤한 맛이 더해져 온 가족이 좋아하는 맛이라네요. 닭고기뿐만 아니라 돼지고기를 넣어도 맛있고 남은 소스에 밥 비벼 먹어도 꿀맛. 냉장고에 항상 쟁여두고 손님 왔을 때 대접하면 다들 칭찬할 거예요. 초간단 찜닭 레시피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